반갑습니다. 콩키입니다. 오늘은 킹피스에서 검 티어 리스트를 매겨볼 건데요. 일단 시작하기 전에 댓글창에 블록스피스 좀 제발 올려달라는 댓글이 좀 있는데 이게 솔직히 블록스피스에서 할 게 더 이상 없습니다. 예. 뭐 업데이트도 안하고 컨텐츠 거리도 별로 없어가지고 안 올리는 건데 뭐 기회가 된다면 블록스피스 영상을 좀 올리고 일단 시작 바로 하겠습니다.
Later.
오 위는 할망입니다. 일단 할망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데미지가 미쳤는데요. 먼저 Z 스킬을 할망을 들고 돌면서 돌진하는 스킬인데 이게 데미지가 만딜 이상 나오고 타수도 많아서 견문 깨기도 좋습니다. 근데 이 할망은 강화까지 하면 그냥 데미지가 삼만 대까지 나오기 때문에 진짜 개사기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X 스킬은 내력치는 스킬인데 이것도 범위가 어마무시하고 딜도 강해서 진짜 씹새끼입니다. 근데 이게 단점이 맞추기가 어렵고 콤보 연계가 거의 불가능해가지고 적당하게 할망은 오 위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사 위는 앵마입니다. 일단 앵마는 딜이 존나 좋은데 먼저 Z 스킬은 쿨 타임이 정말 짧은데 딜이 어마무시하게 세고 타수도 많아서 견문 깨기도 좋고 딜도 좋은 그냥 개 날먹입니다. 그리고 X 스킬도 범위도 넓고 사거리도 길어서 맞추기도 쉬운데요. 근데 이게 왜 사 위냐라고 하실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앵마가 엠마보다 더 좋다? 이건 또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엠마보다 안 좋은 앵마를 사 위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라임 지렸다.
Later.
삼 위는 엠마입니다. 일단 엠마는 X 스킬이 존나 좋은데요. X 스킬이 타수가 존나 높아서 견문 깨기도 좋고 Z 스킬은 참격을 날리는 스킬인데 이게 다른 칼과 다르게 타수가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두 스킬 모두 견문 깨기도 좋고 딜도 강하지만 엠마가 너프를 나가면서 딜이 조금은 약해졌는데 아직까지는 쓰는 사람도 많고 엠마 자체의 성능이 좋아서 삼 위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이 위는 낫입니다. 일단 낫은 모든 스킬에 흡혈이 있어서 피브이피 할 때 피가 없을 때 스킬을 써서 피를 채울 수도 있고 또 X 스킬은 범위도 넓고 판정도 좋은데 데미지까지 사기라서 그냥 개 날먹입니다 그냥. 그리고 Z 스킬도 있긴 하지만 솔직히 이건 쓰잘데기가 좀 없어요. 그래도 딜은 나쁘지 않고 흡혈이 달려있어서 나쁘진 않습니다. 그리고 평타를 다섯 번 때리면 가까이 있는 적으로 텔레포트가 되는데 이것도 피브이피에 활용이 좋아서 그냥 결론은 낫은 그냥 개 날먹이니까 쓰지 말자!
Later.
일 위는 낫입니다. 근데 귀찮아서 여기까지 할게요. 콩바.